핵심만 얘기하겠습니다. 5장 1, 2절은 이제 교회 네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나이든 남자 아마 60이 넘을 것 같아. 그 젊은 자는 나이든 젊은 남자들, 나이든 여자 60이 넘는 분들, 젊은 여자, 이런 분들을 어떻게 대할까? 나이든 사람 아버지께 대하듯이 꾸짖지 말고 부드럽게 대하라. 젊은 자들은 동생 대하듯이 온유하게 대해라. 나이 든 자는 어머니께 공손히 대하라. 젊은 여자는 누이 대하듯이 정결히 대하라. 지금 성적 희롱에 대한 금지. 요새 이 성적 희롱에 대한 이야기가 사회의 화두가 되죠. 옛날에는 대수롭지 않는 건데 이제 시대가 이렇게 되니까 되겠죠. 자, 교훈은 뭐냐면 첫 번째 뭡니까? 가족처럼 대하자. 가족처럼. 자기 가족, 형님, 아버님, 어머님, 동생, 형님, 이 가족처럼 대하면 교회도 상당히 된다. 큰 교회는 힘들지만 우리 교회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연장자는 연장자대로, 또 하급자는 하급자대로 이렇게 되면 되죠. 두 번째, 인격적으로 대하자. 인격적으로 대한 게 영어로 이제 퍼스널인데, 이게 대한 해석은 구글 사전에 보면은 도덕적이며 이성적이다. 동물하고 비교죠. 비도덕적이며 반이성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동물과 인간의 차이는 뭡니까? 동물은 그냥 자기 완전히 본능대로 하잖아요. 인간은 양심이라는 게 있죠. 두 번째, 이 인격적으로 하자는 거를 쭉 이게 설치 이게 해보면 지적이며 감정적이며 의지, 지적, 감정적, 의지적인. 그러고 나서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구원받은 영적 존재로 대하자. 이 영적 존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숱한 교회를 다 피하고 부활교회로 온 거, 이거 그냥 온 거 아닙니다. 그죠?
아멘.
얼마나 귀한 분이에요.
아멘.
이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짜 어떻게 다시 구원받았지? 대단한 겁니다.
아멘.
자, 두 번째, 호라비, 가부 호라비, 홑몸이라고 이제 사진을 찾으면 홑몸인데, 특별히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36절에서 38절 보겠습니다. 영적인 여기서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2장 36절에서 38절. 여선지자 안나, 에나라고 안나 분인데, 누가복음 2장 36, 37, 38절 90페이지입니다. 잘 보세요, 성경. 요거 설교 하나 할 수가 있습니다.
혼자 계시는 분들한테 설교하면 참 좋습니다. 찾으셨죠? 누가복음 2장 36, 37, 38. 같이 읽읍시다. 시작. 또 아셀 지파 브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하나님께 감사하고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38절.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배워야 될 것이 안나 여선지자는 혼자 살아요. 남편이 이제 사별하고 나서 혼자 살았는데 혼자 살 동안 어떻게 살았는가? 네 가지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성전을 떠나야 돼. 첫 번째는 교회 중심. 적으세요. 교회 중심. 미국에 가면 유대인들을 들어 만나거든요. 유대인들은 보면은 금요일 저녁부터 안식일이에요. 안식일. 금요일 오후 저녁 5시부터 토요일까지 안식일이거든요. 그러면 유대인들은 대다수가 시나고그 회당 가까운데 자기 집을 갖고 있어요. 걸어서 가져갈 때. 그러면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까지 금요일도 자기들 나름대로 제사를 드리죠. 그리고 토요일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와서 밥을 먹고 회당에서 성경 공부해요. 철저히. 그리고 주일날은 뭐예요? 우리가 쉬니까 또 쉬어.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정치적인 자원이 대단해. 이번에 플로리다에서 12층 아파트가 왕창 무너졌잖아요. 아니, 미국도 안전한 데가 아니에요. 거기 유대인 특공대가 왔대요. 그 왜 유대인이 왔느냐? 그 아파트에 유대인이 많이 산대. 이중 국적자래요. 그러니까 유대인으로 말하면 자기 민족을 구하러 왔다는 거예요. 특수부대가. 유대인 특수부대 유명하잖아요. 북한도 막 박살내지. 다시금 말하면 유대인들의 신앙생활은 뭐예요? 회당 중심. 오늘날 말하면 우리 뭐가 중심이에요?
교회.
교회가 가까워야 된다. 교회 가까운 게 굉장히 중요해요. 두 번째, 성전을 떠나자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영어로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제 이 번역상에 But worship night and day. 밤낮으로 worship했대. 예배 드린 거예요. 예배.
첫 번째가 회당이고 두 번째는 예배. 한국말은 예배가 안 나오잖아요. 영어로 보면 worship이, worship. Worship는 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예배 중심이에요. 예배. 예. 예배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교회 안에 예배가 있고 교회 밖에 예배거든. 우리가 밖에서라도 항상 뭘 중심해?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포인트가 뭐예요? 하나님이잖아. 특별히 우리 목사님, 저도 최근에 깨달았는 게, 이거 우리가 목사들은 인도하다 보니까 때로는 자기가 하나님처럼 생각 안 하지만 될 때가 많다니까. 교회에서 활동이 많은 사람들은 예배 드리는 걸 잘 몰라. 자기가 예배를 막 주관하니까 영혼의 어쩌면 사각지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 아들들이 그러잖아. 목사님들이 뭐 한 400~500명 되면 큰 교회잖아. 하루 종일 예배 드린다니까. 그럼 집에 오면 어떻게 해요? 사모가 예배 드리러 가면 너무 그만 드리자. <laughs> 머리 아프거든. <laughs> 아들이 이 worship 예배 드리는 거라고. 예배. 두 번째는 예배 드리는. 이 한국 번역이 이게 좀 그러네. 세 번째는 뭐냐면은 주야로 금식. 세 번째가 금식입니다. 네 번째가 기도하는 삶이에요. 다 따라합시다. 첫째, 교회 중심 삶.
교회,
두 번째 뭐예요?
예배,
예배. 세 번째, 금식. 네 번째, 기도.
기도.
우리 교회 기도는 너무 잘하니까 금식을 최근 원래 들어서 해보신 분 한 끼라도.
함께
한 끼만 해요? 한 끼도 대단해요. 그러니까 금식하기 전과 후의 차이가 뭐예요? 말씀해 보세요. 사람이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
배고픈 자들의 그 힘든 거를 좀 느낄 수 있고요.
오, 그래.
저는 금식하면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았어요.
정신이 맑아지고요.
예, 건강이, 예, 하루 굶으면 내 몸이 세포가 다시 새로워진대.
정신이 맑아져.
<laughs> 물만 먹으니까
정신이요.
독소가 빠지고. 응.
자, 정리합시다. 그 안나 선지자는, 그러니까 네 가지 딱 설교길이 나오잖아요. 안나 선지자는 재혼, 뭐 그 당시 재혼이 힘들었겠지만 재혼하지 아니하고 첫 번째 뭐 했습니까?
예,
교회를 떠나, 교회를 가까이 했다.
아멘.
두 번째 뭡니까?
예배,
예배,
예배 드린 거야. 세 번째 뭐예요?
금식, 기도.
금식했다는 거야. 네 번째 뭐예요?
기도.
기도했다는 거야. 딱 나오잖아요. 여러분 설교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제일 밑에 그 젊은 가부에 대한 5장 11, 16절 하는데 제일 밑에 한번 보세요. 두 종류의 독신자라 했어요. 그 가부가 아니라 호랍이. 질문합니다. 여자분들은 나이가 들더라도 이렇게 잘 꺼리묵하는데 이 요새는 뭐 일도 할 수 있고 남자들은 참 힘들잖아요. 그죠? 이 집사님 왜 그럴까요? 여자들은 혼자 혼몸이 되더라도 충분히 먹고 잘 산다니까? 근데 남자들은 왜 그렇게 힘들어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힘들어요. 특히 한국 남자. <laughs> 특별히 한국 남자 힘들어.
왜 그럴까? 남자이기 때문에 힘든 거야. 본인이 힘든 거야.
난 괜찮아. 남자이기 때문에 난 최고래요.
남자이기 때문에.
체면 문화 때문에 그래, 체면.
그러니까 남자들이 혼자서 먹고 살기가 진짜 힘든 거야. 여자들은 자생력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참, 이게 남자가 보통 문제 아니야. 남자는 밥 끓여 먹는 게 이게 막 누가 우리 내 친구도 머리가 아프대. 막 부흥막 가면 머리가 아프대. 막 온도가 2, 3도 머리가 아프대.
남자 혼자 있어도 밥 먹고 지내기 좋던데.
아, 저분은 우리에게는
나는
부지런해서.
특공대야.
나 남자 나는 이거
얘가 뭐 그렇죠.
부지런해서 재밌는 거예요.
그 아니 부지런한 게
남자도 자세를 잘
그럼 더 깔끔하게 잘 입어요, 여자보다.
아니고 밥 있으면 먹고 좀 이제 냉장고 없이 놔두다가 심마 버리고 또 하고 좋더라니까.
ROTC 군대 갔다 와야 돼, 장교. 근데 경지수 목사님은 저 이야기가 제대로 잘 안 들리지.
<laughs> 마음대로 마음대로.
신 목사님은 군인이기 때문에 그게
맞죠? <laughs>
<laughs> 어?
습관이 돼갖고 파워가 있는 거예요.
혼자도 잘 계시네.
혼자서도 잘한다니까.
그러니까 홀로서기가 안 된 거지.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 뭐냐면 이게 뭐예요?
봐라, 혼자서 넥타이 딱 메고 딱 오는 거.
의존이거든요.
<laughs>
이 의존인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인생살이 살다가 기도 이렇게 자꾸 받잖아.
그게 부지런.
세상 사람들 때때로 무당을 막 찾아간 거야. 문제만 생기면. 똑같이 우리도 문제 생기면 막 안수 받으라. 이게 의존이라고, 의존.
예, 그래, 맞아.
의존이라. 이것도 약간 독립이 안 된 거야. 독립이 안 되잖아요. Solitude, 이 외로움, 고독이거든요. 이 고독을 즐길 줄 알았는데 고독이라면 몸살을 꺾는 거야. 혼자 못 사는 거야. 그러니까 남자들은 여자 없으면 어떻게? 못 살지. 근데 여자는 남자 있으면 이게 도리어 방해가 돼. 이게 여자가 강한 거요. 이게 solitude, 이 고독이 안 된 거야. 혼자 못 살아. 강하지 못한 거야. 강하지 못한 게 그냥 독해지기만 하는 거지. 전화기 온지도 모르고 소리도 안 들리고 귀도 안 들리고 <laughs> 이게 혼자가 안 된 거야. 의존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말 합니다. 지금 생각하네. 까미 알지? 이방인 저자가 그런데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서도 앞서지 마라, 뒤처지지 마라, 둘 평행으로 가라는 거야. 쉽게 말하면 부부든 뭐든 간에 상대를 의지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의 종속이 되고 노예가 돼버려.
혼자 있으면 얘기 아닙니다. 그러니까 항상 인생은 뭐예요? 혼자 태어나서 뭐 같은 날 죽기도 하죠. 오늘 뭐 12층 아파트에 그 플로리다에 깔려 죽기도 하지만 그건 예상적인 독특한 케이스고, 대다수는 어떻게 해요?
혼자.
혼자 와서 어떻게 해요? 혼자 간다니까. 이 결국은 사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면 사람 의지하는 거야. 마누라 그렇게 막 챙겨준 사람, 여기 이제 우리 장 목사님 늘 돌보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 키도 때 이런 사람. 이 사람의 문제는 뭐냐면 옛날 마누라가 살았을 때 누구의 힘에 의해서 살았어? 마누라 힘으로.
마누라 의지하고.
마누라가 홀로 서기를 못 가르쳐주고 일일이 간섭을 시켜서 노예가 되게 한 거야. 어떻게 보면.
아멘.
맞죠? 그러니까 마누라는 시시각각 뭐 나갈 때 넥타이를 이거 매라, 뭐 빤스는 이거 입어라, 신발은 뭘 해라, 오늘은 뭐 해라, 이게 좋지만 결국 그 남자가 그 마누라의 노예가 돼버린 거야.
너희가
홀로 서기를 못했다고. 그러니까 여자분 남편을 너무 사랑하니까 너무 일일이 귀찮게 하지 말고 어느 정도는 두시기를 축원합니다.
귀찮게 하지 말고.
아니면 여자들은 내가 이 땅에 이런 사명을 갖고 와서 이거 해, 저거 해, 저거 해, 이게 좋을 것 같아? 그 마누라가 마눌님이 사라지면 어떻게 해요? 인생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홀로서기가 철저히 돼야 돼. 이게 우리 우리 목사님은 너무 홀로서기가 돼가 문제죠.
아멘.
<laughs> 자, 그래서 그걸 보고 두 종류의 독신자가 과부 홀아비 적으세요. 첫 번째 섬기는 자, 오른쪽은 말씀 뿌리기. 자, 섬기는 자 5가지 목록입니다. 섬기는 자는 여자분이 잘하고 말씀 뿌리는 남자가 잘하니까 여자분은 1번 섬기는 자 5가지 읽어봅시다. 시작.
선행, 손님 접대, 기도생활, 하나님과의 관계, 고난받는 자 돌봄, 이웃 섬김, 하나님께 소망.
선행, 손님 접대, 기도 생활, 하나님과 관계, 고난받은 자 돌봄, 이웃 섬김, 하나님께 소망.
자, 우리 남성분들 말씀 뿌리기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 게으름, 대접받음, 험담, 간섭, 상처 입히는 말, 세상에 휩쓸림. 비슷하죠, 그죠? 섬기는 자는 남을 볼 때, 아, 저놈 어떻게 이긴 게 아니라 어떻게 섬길까? 여자분들이 결국 강한 것 같아요. 손님 접대 잘하고, 기도 생활도 잘하고, 이웃과 함께 고난받고 하나님께 소망. 근데 말씀 꾸리기는 이 신앙생활에서 게으름이 진짜 문제예요. 게으름이 문제예요. 인생을 박지게 살아야 돼. 오늘 이제 종로가 가서 우리 전도사가 자꾸 이제 연락 왔는데, 이분도 게을러, 게을러.
내한테 문자 메시지 한 번씩 와. 인생은 인생은 축복, 하나님 주신 선물, 축복이라 그래. 난 답을 어떻게 하는지, 인생은 끊임없는 투쟁이다. 이렇게 해야지. 두 번째, 대접받음. 집집마다 돌아다녀 대접받아. 세 번째, 험담하고 간섭해. Busybody. 몸이 바쁜 거야. 그 이웃을 향하여 상처 입히는 말을 진짜 해요. 그러니까 이 상처 입히는 말은 남자가 많이 하겠어요? 여자가 많이 하겠어요? 이 집사님?
여자.
묻기도 전에 딱 튀어나오네. 얼마나 많이 당했으면 저럴까?
무심코 하는 거야.
습관적이죠. 여자분들이. 여자분들은 모든 에너지의 7, 80%가 입에 있거든. 상처 입히는 말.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책을 보면
근데 여긴 남자 편에 있어요.
약간 질문하지 마세요.
<laughs>
다른 거는 몰라도 돈 띠먹은 거는 있는데 상처 입은 말은 평생 간대. 할렐루야. 이러면 안 돼요. 아, 진짜. 우리 엄마들 있잖아요. 나가서 뒤져라. <laughs> 한국 교회가 이렇게 흥한 게 예수 믿는 사람의 엄마가 코에다가 애들 우리 60년대 코 눌었잖아요. 흥해라, 흥, 흥. 흥해가 한국 교회가 부흥됐대요. <laughs> 부흥사가 그런 이야기야.
이게 뭐 같아요?
자, 우리 옛날에 있잖아. 60년대 초, 뭐 손에 막 뻘, 때가 있고 막 이래가지고, 사모님, 들어봐.
이도 있었.
이렇게 해가지고 코가 누랬잖아. 그때 휴지가 어딨어? 옛날에는 손수건인데, 옛날에는 미국에는 휴지, 손수건이 없어.
이거 그게
여기에 손수건 달았었어요.
핸커치프가 없어.
이 입학 때 여기 손수건.
아, 달았어?
1학년 때, 1학년 때는
그렇구나.
아, 이거 있잖아, 이거.
그렇구나. 이거를 닦고 말이야. 이렇게 얘기했거든. 지금도 저 23 양복으로 안 닦겠는가
그때는
나 손수건 달았었잖아.
원래. 그런데 지금은 이제 휴지가 필요.
다를 때가 한참 지난 옛날에 이걸 입어야 됐어.
미국은 맥도날드 이렇게 가면 휴지가 이만큼 있거든.
나도 달았어.
근데
이동만.
네, 남자들 하면 옷은
미국도 미국에 있는 할아버지하고 내하고 이제 친해서 달라스 있을 때 해보니까 우체국 다니는 분인데, 미국도 2차 세계대전때 이 종이가 이렇게 아꼈대. 근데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에, 유럽에서 미국에 넘어왔거든요. 그때부터는 풍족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미국 인구가 한 3억 한 3천만 되지만 전 세계 자원의 한 4분의 1을 쓴다니까. 엄청난 대량 생산이잖아. 그러니까 이 말을 진짜 조심해. 말을 많이 한 사람이 실수해요? 안 한 사람이 실수해요?
많이 하는 사람.
많이 한 사람은 특별히 말을 조심해. 여자분들. 그러니까 남자에 의해가 여자들, 이제 남자들은 여자들이 말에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흥 해가 흥하라 해가지고 코페가 우리나라 이렇게 흥했잖아. <laughs> 귀신이 흥하라. 마지막으로 세상에 휩쓸림, 세상에 휩쓸림. 이게 어떤 이 자료를 보고 딱 봤는데 아, 이게 참 좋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말썽꾸러기 되면 게으른 거, 대접받는 거, 험담하고 간섭하는 거, 상처 입히는 말, 세상에 휩쓸림. 그러나 우리가 섬긴 자로서 착한 일하고 손님 접대하고 기도 생활하고 돌보고 하나님께 있는. 그래서 한 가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대다수 그 사람들 미성숙, immature, 그러니까 성숙되지 maturity인데 성숙이거든요. 성숙된 사람들 보면은 대다수 성숙되지 못한 사람은 모든 관점이 누구입니까? 셀프 자기입니다. 대화하면 해보세요. 친구들하고 대화해보면 항상 자기만, 자기 가족, 여자분들 그런 게 많이 있지만 하여간 자기야. 모든 게 자기야. 자기밖에 없어. 자기밖에 몰라. 그런데 성숙된 사람들은 자기보다 누구에게 관심이 있어요? 이웃에게, 다른 사람에 관심이 있어요. 남자들도 조금 수준 있는 사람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생각하고 이웃을 생각해. 조금 레벨이 낮은 사람은 전부 모든 게 신앙생활 모든 게 뭐야? 자기밖에 몰라. 대화를 가만히 들어봐. 그러면 이 사람의 사고 영역이나 이 생각하는 게 자기밖에 모른다. 좀 그래. 늘 자기 중심이야. 늘 자기가 배부르고 자기가 평안하면 인생 끝이야. 자기 나쁘면 세상이 뒤집어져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 아니요. 특별히 리더들, 남들 본 사람은 적어도 나라와 민족을 이슈가 항상 타인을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깊이 있는 사람들이 진짜 필요한 사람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보다 성숙된 사람 되게.